안녕하세요. 동동이 아빠입니다. 오늘 여기는 이탈리아의 타오르미나이고요. 사실 타오르미나를 이 박 숙소를 예약하고 와봤는데 뭘 볼 게 있을까 사실 아무 기대도 없었고 생각도 없었어요. 여기에 대해서 뭐 계획을 세운 것도 일도 없었고. 근데 여기서 이 박을 있는, 있는 동안 느낀 건 제가 전 세계 가본 수백 개 도시 중에 가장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일단 삼천 미터짜리 에트나 화산이라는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되게 분위기가 좋잖아요. 여기가 고대 그리스 시대에 만들어진 도시인 것 같은데 로마 시대 때도 융성했던 것 같고 되게 많은 유적지들이 있어요. 아까 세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는 저쪽에 있는 그 그리스 원형극장도 가봤는데 사실 그 콜로세움만큼이나 멋있었고 한 거기서 두 시간 정도 충분히 구경할 게 되게 많았고요. 꼭대기층에 그 바가 있는데 거기서 아란치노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가 바로 그 성이에요. 아, 성이 아니라 그리스 시대 만들어졌던 원형극장. 근데 지금 나무 때문에 안 보이는데, 그리고 저 밑에 공원도 있고 되게 볼 게 많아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바로 푸른 지중해고요. 되게 높은 곳에 있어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절벽이 이렇게 있고 그 위에 있는 도시입니다. 되게 신기하죠? 저기 다시 에트나 화산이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지중해는 여기는 이오니아해인 것 같아요. 이오니아해라서 앞에는 이제 저쪽으로 끝으로 그리스까지 연결되는 곳이고, 그래서 그리스 시대 때 만들어진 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광장이에요. 그래서 타오르, 타오르미나라는 도시를 그 구글 지도에 찍으면은 요 위치가 나오는 것 같고요. 어, 제일 중심부인 것 같습니다. 아까 저쪽 끝까지 가봤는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길도 되게 이쁘지만 일단 제가 이미 하루 종일 많이 걸어가지고 좀 힘이 빠졌고요. 아, 그리고 아까 그 바다 쪽 가면 그 되게 이쁜 해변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꼭 가보셔도 좋을 것 같고, 여기가 되게 작은 도시인데 건물로 치면은 한 인구 만 명 정도 살까 하는 정도의 도시인데 보시다시피 사람이 엄청나게 많고요. 오늘이 지금 수요일인데 이게 무슨 주말도 아니고 이 소도시에 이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게 너무 신기한데, 일단 뭐 이런 길거리에 루이비통 같은 명품 매장도 있고, 제가 너무 신기한 게 다른 도시들 가보면 그냥 기념품 매장 정도나 있고 그냥 잡다구리한 물건 파는 그런 식당이나 음식점이나 그 잡화점 이런 거밖에 없는데, 물론 여기도 기념품 가게가 있긴 한데 이게 무슨 길거리에 명품샵도 막 있어요. 아, 이제 시작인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막 이렇게 핸드메이드 그런 물품 파는 데들도 있고, 여기 이렇게 트러플이죠? 트러플 가게도 있고
E pizza.
사람들이 무지하게 많은데 신기한 거는 이제 아시아 사람은 거의 없고 대부분 다 서양인들이고요. 아시아 사람은 비중이 한 오 퍼센트 될까 말까 하는 것 같아요. 어, 건물들도 되게 이쁘고 지금 시간이 저녁 일곱 시쯤인데 이제 하나둘씩 조명이 켜지고 이제 그 밝아지고 저기 조명이 생기고 있어서 도시가 더 이뻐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처음 걷기 시작한 건 다섯 시 반부터였고 제가 그 그리스, 그리스 때 원형극장 두 시간 걷다가 숙소 와가지고 잠깐 그 옷만 갈아입고 나온 건데 여튼 어, 너무 좋아요. 어저께 저녁에 여덟 시쯤부터 걸어봤는데 그때는 사람이 없었고 지금 여섯 시, 일곱 시 이때가 지금 피크타임인 것 같아요. 사람들 다 밥 먹으러 나온 것 같고 또 물건도 사러 다니는 것 같고 골목골목 되게 뭐가 많아가지고 여기는 오늘 이 박으로 왔는데 솔직히 이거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고 은행들도 있네요. 그래서 저쪽에 그리고 보시다시피 산이 있어요. 이렇게 되게 높은 산. 그 산과 바다와 역사와 그 다음에 쇼핑과 음식, 그 다음에 분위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갖춰진 정말 완벽한 도시인 것 같아요. 그리고 기념품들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아가지고 물가도 그렇게 비싸다고 느껴지진 않아요. 그 북유럽이나 이런 데들은 좀 택도 없이 비싼 물가를 요구해가지고 별로였는데 거기보다 여기가 더 나은 것 같아요. 다만 잡화점이 좀 없고 그 다음에 음식점 수도 좀 적은 것 같은데 제가 아직 잘 몰라서 그런 거고, 어, 여기 정도까지가 이제 번화가인 것 같고 사람들이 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냐 같은 매장도 있고 매장이 아까 뭐 비싼 매장들이 많았는데 스쳐 지나갔고 이런 카페도 있고 이제 거의 길 끝에까지 오고 있어요. 내일은 이제 카타니아를 갈 건데 제가 지난번 이번 이탈리아 여행이 포지타노, 카프리, 로마 이런 것들 가봤는데 솔직히 아, 여기 그 타오르미나가 제일 좋았고 너무 이쁜 가게들도 많잖아요. 신기해요 진짜. 조그만 도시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지. 다시 또 사람 많아지네요. 못 보던 브랜드도 많고 어, 이런 와인바 같은 것도 있고 여기가 이제 거의 이제, 이제 문이에요. 여기까지 오면 도시가 끝인데, 아, 끝까지 다 이쁘죠? 막 꽃, 꽃 있는 가게도 있고, 뭐지 이게? 오스테리아가 이 동네 이름인 것 같은데, 위블로 시계 매장도 있고, 여기는 필, 파텍 필립 시계 매장 있고, 파네라이, 여기다 시계들 매장들이 있는데, 여기가 그냥 동네예요. 근데 명품 매장들이 다 몰려 있고 사람들도 참 많고, 그냥 백, 현대백화점 아니면 그 강남 신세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 동네 분위기도 그렇고 사람 수도 그렇고 명품 매장의 구색도 그렇고. 여기가 이제 문이 성 같은 게 있고 교회 같은 게 있고, 어, 이렇게 해서 도시 거의 다 구경했는데, 여기 이제 나무 있고, 아, 여기서 좀만 더 올라가면 여기가 그 그리스 원형극장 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그리스 띠아트로 안티코, 여기, 여기가 이제 원형극장이고, 나중에 그쪽 관련 갔다 왔던 영상은 따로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보면 산 꼭대기인데 산 꼭대기에 성이 있네요. 와, 진짜 신기해요. 이거는 아랍 시대 느낌도 있고, 아, 그러니까 이게 그리스 시대 느낌도 있고, 되게 뭔가 건축 양식도 다른 유럽이랑 달라요. 여기가 옛날에 시칠리 왕국이었고 나폴리랑 이렇게 연합해가지고 큰 제국이어서 가지고 뭔가 잘 보면 잘 남아있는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도시 밖으로 나가는 출구고요. 이 출구 밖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해변으로도 갈 수 있어요. 보시다시피 저 빼고는 대부분 다 백인들이고, 황인종은 황인종, 흑인 뭐 이런 사람들 없어요. 인도 사람 이런 사람 없어요. 그래서 유럽의 다른 대도시 가면 그런 사람들 소매치기도 많고 지저분하고 그래가지고 별론데, 여기는 참 그런 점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도시 밖으로 나왔지만 여기까지도 이제 시내 시가지가 연결되어 있고, 여기가 이제 도시 중심부 들어가는 입구 같고요. 여기 단점은 이제 차가 들어가기 힘들어서 차로 오시기보다는 버스 타고 오시는 거가 더 좋을 것 같고, 아, 이렇게 해서 그 타오르미나 잘 구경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